어, 뭐야.
사요나. 야, 설, 야,
아,
마스터적이야?
설치해.
죽은지도 모르고 쐈잖아. 나 시체 극딜했다고.
내가 보고 있을게. 내가 막고 있을게. 뒤에 설치해.
아,
아파요. 아, 진홍아, 안 돼. 움직이지 마.
알았어. 안 움직일게.
환장하겠다.
탄, 탄창카 온다.
아니야, 움직여. 여기 맛있는 킬이 있어요. 진홍이.
<laughs> 못 나가는데. 안 되는데? 안 되는데? 안 되는데? 안 되는데?
아, 눈앞에 아득해진다.
안, 안 되는데? 아, 아, 누나.
넌 뭐, 넌 못 들어온다. <laughs> 아, 러브샷.
아, 눈앞이 아득해진다.
러브샷, 러브샷.
<laughs> 럽샷.
<laughs>
럽샷 무엇?
안 되는데?
뿅!
팔콘, 팔콘샷. 한 바퀴 돌아.